<clears throat> 예, 애국시민 성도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 정치인도 참회와 관용의 예, 모습을 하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올립니다. 일전에 김문수 지사님 그리고 전 의원 분께서 한번 잠시 이렇게 이 당에서 나갔다가 뭐 좋게 하기 위해서 했다가 다시금 돌아와 가지고 참 모든 분들이 에, 그 이렇게 눈물로 어, 통회하면서 어, 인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감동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 정치에서도 너무나 많은 것을 우리는 참 배우게 됩니다. 이번 에, 이런 그 선거를 통해서 나라의 어른들이고 민족 대표 선량을 뽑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그 분들이 우리에게 자라는 후대와 청년들에게 감동을 주고 교훈을 많이 줘야 되는데, 일단 이미지라고 하면 잔인하고 뻔뻔하고 내로남불이고 위선과 술수, 겉모술수 이런 것들이 머리에 먼저 참 떠오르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에 그 선거의 결과도 분명히 이토록 나라의 참패를 당하고 큰 책임을 지고 거기에 반드시 원인이 있는데 그것을 고치지를 못하고 이렇게 온 국민들의 그 절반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눈물 짓게 하고 상처를 이렇게 가져오면서 참패를 했다는 것. 이것뿐만 아니라 과거의 선거 벌써 네 번이나 이어서 참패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번에 지도부들은 잘못했다고 진정으로 그 회개하면 참회하면서 반성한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또다시 내가 뭐 잘못한 것이 뭐 있느냐 하면서 다시 또 지도자가 되겠다고 하는 이런 것, 그리고 그 이런 것을 이제 가슴에 그 돌을 던지면서 또 자기 그 무슨 잘난 척하는 이런 그 많은 사람들, 그리고 어, 계파끼리 나눠 먹기 식으로 물밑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이런 것들, 아, 아는 사람은 다 알지요. 현재의 이 선구, 선거 어, 후의 형태를 보면 이 삼 년 정도로 가지고는 연단이 부족하고 겸손이 부족해지고 다듬어지기가 하나 되어진다는 게 어렵다는 것이 어, 진작에 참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시베리아에서 더 추워봐야 되고 더 잔디같이 밟혀보는 가운데 적어도 오 년이, 에, 오 년 정도는 지나야 되고, 그리고 어, 어떤 경우는 이제 에, 에, 사 년에 다시 중임제로, 어, 그렇게 하면 팔 년이 지나야, 어, 이분 이제 이분이 또 대통령 뺏기고 나면 십 년이 지나야 그제야 비로소 이제 정신을 차리고, 어, 하나가 되어지고 겸손해지고 하는 이런 것들을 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 보수 우파의 진정한 근본적인 그 핵심적인 가오, 원죄가 무엇인가, 어디에 문제가 있는가를 참 생각을 하게 되죠. 그것은 무엇보다도 최근에 이 친박 반박의 그 싸움입니다. 이 참혹한 그 사건이 바로 탄핵에 이어진 여파들이죠. 에, 이것이 아직도 그 내면 속에 계속 해결을 보지를 못하고 이전 투구로 지금도 선거를 하고 나서도 에, 이것이 계파가 아직까지 그대로 남아 있어 가지고 또 이 공천을 할 때도 그런 의도를 가지고 공천을 해가지고 아주 어렵게 앞으로 될 것 같습니다. 이 싸움이 결코 계파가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정치가 아무리 비정하다고 해도, 에, 원수 같다고 한다고 해도, 어, 지나치게 에, 원한을 가지고 정권이 바뀌면은 그 복수하고자 하는 것. 지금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좌파 정권, 문정권도 에, 아주 그, 그런 점에서는 심한 부분이 어느 정당보다도 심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감동을 주고 위대한 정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래 정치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이런 점에서 보수 우파는 감동을 주고 잘 준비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에, 지나치게 매도하고 짓밟는 거, 원수 갚는 거, 어, 이런 것은 보수 우파에 맞는 것이 아니지요. 세계 어느 역사에서도 인륜 도덕적으로 봐도 부모에게 칼을 어, 어, 꼽, 꽂고 어, 두들겨 패서 감옥에다가 집어쳐넣는 이런 일들은 아무리 잘못해도 그럴 수 없는 그런 그 비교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어, 저는 이 국민의 가슴에 멍이 들고 있고 한이 맺혀 있다는 것을 예, 이 지도자들은, 이 우파 보수 지도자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저 자신만 해도, 어, 정말 이게 그 탄핵 당시에만 해도 모든 국민들이 다 그 분노를 하고, 예, 그렇게 하면서 저도 손가락질을 하고 뭐 설교를 통해서라도 이렇게 깊이 알지를 못하고, 어, 이렇게 그 참, 어, 예, 비판하고 손가락질 했는데, 이 무엇이 잘못됐는가 하고 광화문을 나가보기 시작하고 좀 자세히 살펴보고 정치라는 그 내면을 보고 언론이 어떻게 되어졌는지를 알고 보니까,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세월호 참사 문제라든지 에, 뭐, 에, 그, 그것이 이렇게, 에, 박근혜하고 세월호하고 이런, 에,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에, 또 그 촛불 혁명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태블릿 피씨, 에, 그리고 이 기독교 쪽에서, 어, 아무래도 박근혜를 좀 많이 찍어줬는데, 그하고 단지를 시키기 위해서 기독교의 어떤 목사를 집어넣어서 그걸 침소봉대한 그, 어, 문제라든지, 또 그 안에서 구설, 오방구설했다, 오방색을 갖다 놔고 구설했다, 뭐 비아그라, 야, 이런 그 돈 그리고 경제 공동체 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분명히 그분들이 잘못한 것이 있죠. 뭐 도덕적으로 뭐 잘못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볼 때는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고 잘 가오가 분명히 있습니다. 무슨 대통령이라도 다른 대통령에 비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다 잘, 그만큼의 잘못했다고 탄핵받을 만큼 잘못했습니까? 절대 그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정말 참회하는 마음으로 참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게 되고 죄송하고, 어, 그런 그 어떤 마음 때문에 더 광화문으로 더 나가게 되어졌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황교안 대, 아, 이 대표를 에, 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그 이제 에, 법무부 장관, 총리 그리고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했던 사람을 우리가 환호하고, 에, 기독교에서도 좀 환호하고 데리고 왔는데 대통령 선호도 일 순위까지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고 성결하고, 어, 가오를 짚고, 어, 그리고 그쪽에 어느 정도는 끌어안고 또 잘못은 시인하고 대표적으로 어떻게 그가 대표 아닙니까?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선거를 치르면서 거기에 잔머리를 굴리고 또 여러 가지 파들을 만들어 가지고 공천을 하고 해가지고 에, 또 나갔던 살림을 차려서 그 나갔던 사람은 자기들대로 심판을 받기 위해서 심판을 받도록 해야지 왜 또 들어옵니까? 유승민 그 당들의 사람들이 또 그 뭐 포함을 시켜가지고 했더니 그 사람들이 앞으로 또 헤게모니를 잡고 앞으로 뭐를 또 개헌을 해보겠다, 뭐를 하겠, 어, 이제 뭐 이중집정부제로 해보겠다, 이런 그, 그리고 뒤에 웃고 있는 그 모습, 참으로 이런 것들은 정말 보기가 온 국민들의 마음속에 뭐 저런 사람들이 다 있느냐. 예. 이 사람들이 정책이 뭐 잘못된 거 이런 것보다도 그런 모습에서 꼰대의 모습과 이 부, 부도덕하고, 예, 선명치 못한 그런 데서 저는, 어, 이 고개를 돌리고, 어, 외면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근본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 선거 결과를 두고서도 내면에 저변에 이 아직까지 이 문제는 계속 남아서 아직도 싸우고 있는 것이죠. 아직도 에, 우리 민족이 선량할 때는 참 선한 백의의 민족이고 참 양반적인 그런 그 선비적인 것도 분명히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악할 때는 또 굉장히 그 극단적이 있고 잔인성이 또 어, 있고 이 양면성이 분명히 또 있는 민족입니다. 그것은 그만큼 감정적이고 그만큼 또 선동에 약하다는 것입니다. 선동적이고 그것이 육이오 때 보면은 알지 않습니까? 어, 이 과거에는 무식해서 그렇다고 하지만은 이 조선시대 때의 그 근본적인 문제를 어, 이렇게 짚어보면 머슴과 이 종, 이런 계급, 그리고 양반과 상놈의 그, 어, 이 반상계급, 어, 그리고 작치를 당하고 너무도 탐관오리에 고통을 많이 당했던 그 민족의 가슴에 그 울분, 쓴뿌리, 그리고 이 각각에는 근대 우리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그 동족 상잔을 통해서 피비린내 나는 싸움, 좌파 우파의 그런 그 싸움의 그 배후, 이런 것들이 잔인할 때는 잔인해지고 선할 때는 선해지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나 정치에서 우리 보수 우파가 정말 앞으로 감동을 주고 어, 정말 또 이 모든 상처를 고치고 어, 나가려고 하면 가오를 인정하고 참회하는 모습, 관용의 모습, 이 고리를 끊고 먼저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저쪽 어, 진보 좌파가 하지를 못하는 문제를 먼저 할 수 있을 때 여기에 초점이 있지 않느냐, 핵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 정부가 아니면은 에, 뭐가 아니면 도, 어, 이런 그 어, 올인하는 이 대통령제의 그 권한의 집중이 너무 이렇게 큰 것 때문에 그래서 어, 내각제를 하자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통령이 아홉 명, 열 명을, 열 명이라고 할 수 있고 아홉 명을 지나오면서 그래서 그 이런 문제로 해서 결과가 얼마나 세계에 아마 정치 역사에서도 잘 없을 것입니다. 망명을 해야 되고 총살을 당해야 되고 혁명을 일으켜야 하고 많은 피를 뿌리고 사일구, 오일육, 예, 얼마나 이런 그 오일팔, 예, 이렇게 또 감옥을 또 대통령들이 다 가야 되고 자살을 해서 죽어야 되고 어, 이렇게 해서 불행한 일들을 다 지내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을까? 아, 뭐 짧은 어, 민주, 어, 민주주의 역사에서 에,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점도 있지만은 이 대통령제 문제도 있고요. 미국의 그 선진국 이런 그 이제 서양 어, 유럽 측의 선진 민주주의를 보면 이 미국만 해도 사십몇 명의 그 대통령이 지나오면서 탄핵을 한 명도 한 사람이 탄핵할 뻔했던 에, 닉슨이죠. 어, 뭐 무슨 게이트하고 에, 또 그런 것이 있었는데 이 바로 탄핵하기 전에 이제 사임을 해, 하도록 만들었죠. 그리고 미국에는 그만큼의 그 민주주의의 그, 어, 에, 사람들이 참 존경받을 만한 에, 사표들이 그 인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 미국의 어느 큰 산에 큰 바위들을 산 전체를 그 바위로 네 사람 대통령의 얼굴을 새겨놓고 존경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어, 프렝클린, 또 제퍼슨, 링컨, 또 루즈벨트, 그리고 요즘에는 또 레이건까지 합쳐서 이렇게 그 위대한 그 대통령들, 어, 이런 대통령들은 전 세계에 이렇게 교과서에서도 위인전에서도 헌물을 합니다. 에, 역사를 좀 올라가 보면은 이 로마의 그 어, 오블, 어, 노, 노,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그 말이 있는데, 이것은 그, 어, 잘된 사람, 정치에 위에 있는 사람이 모범을 에, 보여야 된다는 이제 그런 것인데, 이게서 여러 책임감을 말하는 것이죠. 관용과 포용. 로마가 과거에 고, 공화정을 이렇게 하면서 많은 그 노예 속국들을, 속주들을 노예로 잡아와서 이렇게 하고 할 때 그 사람들도 다른 나라의 그 사람들도 그, 그 공화 정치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등용문을 마련해주고, 그렇게 해서 골고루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문을 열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또 그 사람들이 또 전쟁을 하러 갈 때 가장 앞장서고 가장 모범을 보이고 돈을 내놓고 어려울 때 자식까지 다 이렇게 가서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 영국에서도 신사의 나라가 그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되어져서 세계적인 그런 영향을 미쳤는데, 에, 이제 그 그런 관용이 에, 더 역사에 이제 성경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그 위로 위로 올라가면은 그 로마의 판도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 바빌로니아 아닙니까? 바벨론, 바빌로니아. 그 성경에 보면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사람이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을 결국은 이제 포로로 잡아서 불태우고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거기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음 정권이 이제 페르시아, 바사, 그리고 뭐 고레스라고 하는 유명한 인물, 키루스라고 하는 그런 그 이제 왕들이 나오고 하는데, 거기에 관련된 사람, 잡혀갔던 사람들이 다니엘, 에스더, 느헤미야, 아, 뭐 학개, 스가랴 이런 그 선지자들과 이런 그 총독들, 이런 사람들이 그 나라에 가가지고 그런 큰 나라의 노예로 잡혀가고 사는 날 동안에 총리가 되고 왕후가 되어지고 이런 길을 열어주었던 것입니다. 아, 물론 잔인한 그런 그 전쟁의 역사도 많이 있지만은 포로민 노예들을 관용을 베풀 줄 아는 그런 그 넓은 어떤 그 마음, 아, 이런 정책, 이런 것들이 큰 일을 하는 것이고 오래 가는 것입니다. 오래. 로마에 천년이 가지 않았습니까? 이런 그 전통이 로마가 받아가지고 유럽 전체의 정치의 저변이 생기게 되고, 또 이제 기독교를 일찍 받아들여서 거기에 박애정신, 사랑과 관용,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생명의 희생, 어, 이런 것들이 또 믹스되어져서 그렇게 해서 어떤 문명을 꽃피우는 정치가 민주주의로 꽃피우는 그 근원이 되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정치에 성경적으로 정, 성경은 정치로 왕들의 그 기록이 너무도 많는데요. 에, 이렇게 거기 이제 사무엘 상하, 상하, 역대 상하, 또 열왕기 상하, 그리고 시편, 이런 것들이 다 그 왕들 정치의 이야기들로 어, 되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사십여 명의 왕들 가운데 가장 모범적이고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는 에, 그 왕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사십여 명의 왕 중에서 어쩌면 전 세계의 모든 역사의 모델과 같은 그런 그 왕이, 왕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내 마음에 합한 왕이다. 이렇게 해서 그 왕이 이제 가장 모범적인 모델의 왕인데, 그 왕 다윗이라고 하는 위대한 왕은 골리앗을 죽인 어린 소년 때에 그는 이제 목동의 출신이고 시골뜨기 목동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오래 쓴 것은 마침내 그가 이제 왕이 되어지고 목동에서 신하가 되고 왕이 되어지고, 그리고 망명 생활을 하다가 그 자기를 죽이려고 하던 그 전 왕을 절대로 복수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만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많은 원수들이 있었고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많은 그런 경우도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이제 남쪽에 모든 백성들이 그를 도와서 남쪽 왕으로 어 이제 세우니까 나중에는 이제 칠 년이 지나고 나서 마침내 저 어, 북쪽의 모든 그 열지파 왕 어, 사람들도 다 다윗에게로 찾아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 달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통일왕을, 왕국을 이루어서 사십 년을 통치를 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말년에 자기의 아들 죽을 때도 자기 아들에게 참 정권을 잘 물려주고 위대한 문화와 그 건축물을 물려주게 되고 또 많은 나라를 이렇게 안정을 물려주게 되었는데, 어, 그의 그 하나의 그거, 어, 정책이 있다면은 에, 첫째는 공입니다. 공이 어려운 사람들을 하고 바르게 정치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진리 중심으로 하려고 한 거예요. 의롭게 바르게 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에, 관용, 관용. 그 전쟁을 하고 갔다 오면 전리품들 다 나눠주고, 그리고 자기 그, 어, 앞전에 에, 이제 에, 그 전쟁했던 왕들, 어, 자기 과거에 망명 생활할 때 자기를 도와주었던 사람들 전부 은총을 베풀고 그 또 원수들의 그 후예들도 돌아봐주는 그런 일들이 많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정치, 예수 그리스도의 정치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한국이 정치가 특히 보수우파 그리고 우리 기독교 정당 이 통일당이 기독교 자유통일당 이 아름다운 이름이 바로 이런 그 뿌리를 가지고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크게 하나님이 쓰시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